살림남의 최신 회차에서 감동적인 한순간이 촬영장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효정이 몸에 딱 맞는 원피스를 입고 등장한 것입니다. 이는 그녀가 힘겨운 다이어트 여정을 시작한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과한 소개 멘트도 화려한 조명도 없이 그저 조용하지만 당당한 걸음으로 등장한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한때 통통한 체형 때문에 자신감을 잃었던 소녀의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연베이지 색의 심플한 원피스는 화려하진 않았지만 효정이 오랜 시간 노력 끝에 되찾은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아름답게 돋보이게 했습니다. 살림남 제작진, 스태프, 카메라 감독, 편집자, 그리고 두 명의 MC 모두가 그녀가 등장하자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의 분위기는 감동과 존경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 MC 중 한 명인 백지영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지 그녀가 원피스를 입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자신의 두려움을 이겨냈고 스스로를 극복해낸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은지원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아꼈지만 자랑스러운 눈빛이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효정은 칭찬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지만 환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옷은 저 자신을 위해 입었습니다. 이제 저 자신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했거든요. 이 순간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효정의 마음이 성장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조용하지만 찬란한 승리였으며 그녀의 여정에 있어 매우 뜻깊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